이거 하나 사라져도 마음, 놓, 마음 놓을 수 있다. 오케이. 근데 아직 거인 몬스터가 안 나왔어요. 거인. 거인이 제일 세거든. 거인이 제일 세. 걔를 조심해야 돼요. 십이에 오십삼 점 구, 일 점 일 남았어. 마무리. 아. 음, 마무리. 오케이. 레벨업까지. 레벨업 하면 뭐 찍지? 그냥 강도 찍을까? 치명타 확률? 이게 제일 좋아요. 퍼센트 올라가는 거니까 확률. 강도 찍자. 어차피 이제 삼십 층밖에 안 남았어. 내가 설마 죽겠어요? 뭐야 이 찍. 아, 잘못 때렸다. 찌끄레기는. 오케이. 음, 오케이. 이거 한 번에 고칠 수 있나요? 수탉 가능해? 응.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골프채 뭐야? 십일 점 이에 이십사 점. 어, 이거 뭐야? 완전 쓰레기네. 뭐 이런 쓰레기 같은 무기도 있지? 난 저런 거 취급 안 해요. 난 glaive 아니면은 쳐다보지도 않아. 오케이. 구십짜리. 한 대 대박 치고, 대박 치고, 대박 치고, 대박 치고, 오케이, 대박. 좋아, 이제 한 대만 때리면 끝이에요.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어, 커피 잘 나오네. 커피 먹고. 야, 이거 좀 해자다. 이거 올라가서 정비 한번 할까? 피, 이거, 이거 쓰긴 좀 아까우니까. 아끼도 똥 되진 않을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혼수하지 마. 아끼도 똥 안 돼. 어, 키 크시네요. 올라가서 정비 한번 하자. 음, 고기 만들고요. 이거 먹고, 그 다음에 커피도 만들어서 먹고요. 그 다음에, 어, 두 시간만 자자. 어, 두 시간. 팔십육에 오십육이야. 오케이. 아무것도 안 벌어졌어요. 이거 기지 뭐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케이블 만들려면 테이프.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려면 철사가 필요하니까 만들고, 침대 업그레이드 full up이에요. 지금 full up. Kitchen level up까지 할까? 재료 개 많은데? 이거랑, 그리고 뭐, 나 재료 엄청 많았구나. 야, 봐봐. 이제 음식 만들 수 있는 거 개 많을걸? 맞지? 많이 늘었죠, 지금. 예를 들면, 쥘리엔느. 뭐 들어봤습니까? 여러분들? 쥘리엔느라고? 뭐 들어봤겠어요? 고기숲. 어, 이거 통조림 쓰는 거였네. 어. 고기숲. 왜 애완동물 먹이 게사료에다가 어떻게 고기 스프가 마련되는 거지? 예?
아니, 왜, 뭔, 뭔, 뭔 거야? 뭐야? 게사료를 어떻게 고기 스프로 만들어? 됐어. 커피 하나 더 만들고. 됐다. 야, 깼다, 이거. 못 깨면 진짜 사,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 예! 지금 glaive도 있겠다. 어? 바로 그냥 들어가가지고 내려갈게요. 네. 무시해. 방에 있는 애 무시해. 굳이 잡을 필요 없어요. 위험하게. 제가 제일 센 보스 몬스터급이기 때문에. 놓침. 놓침. 오십사 점 구, 영 점 일 남았어. 아. 마무리. 오케이. 쌀과 글루. 뭐야, 이 덩치만 큰 놈은. 안 꺼져? 아, 또 나오겠네. 오케이. 이 정도면 명중도 나쁘진 않아. 어. 뭐, 아, 나쁜가요? 나쁘진 않아. 나쁜, 나, 다음에 찍자. 레벨업 하면 저기 명중 찍을게요. 어, 찍어야겠다. 어, 진짜 찍어야겠다. 어, 정말 찍을게요. 네. 아, 이거 찍자. 야, 우리 찍자. 명중 찍어야 돼요. 이건 필수야. 어마, 이건 꼭 찍어야 돼. 어. 아, 이거, 야, 죽어도 찍어야 돼요. 이씨. 오케이. 가타나 뭐야? 뭐야, 이씨. 오케이. 피 사십팔 반이나 남았는데 얘 못 잡겠어? 대박한. 어, 나 감동했어. 나 이렇게 세졌구나. 어? 정말 막 저기 부엌칼 들고 깝치던 때가 아니구나. 내가 정말 강해졌구나. 어? 수탉아, 너 해냈구나. 어? 너가 드디어, 어? 너가 드디어. 그래. 그런 거야. 이게 답이지. 어? 너가 해냈구나. 해낼 줄 알았어. 정말로. 자꾸 glaive 사라져 사라져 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것도 쌓이다 보면 저주가 생겨요. 그만해. 부-, 그런 쓰잘데기 없는 소리 그만하세요. 화나기 전에. 예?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제발. 오십칠 점 삼십이 남았으니까 어, 이걸 그냥 주, 오케이. 와, 아이템 <gasps> 먹을 게 개 많이 나왔어. 생선 두 개에다가. 근데 버튼 죽어도 안 나오네요. 빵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와, 대형 응급도구까지. 크으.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한 번에 벽돌에. 야, 이거 무조건 깨지. 이십오 층 나.
괜, 어, 괜찮아, 괜찮아. 음. 괜찮아. 어차피 음, 치료킷 세 개 있고, 음식 있고, 음, 있어. 괜-, 괜찮. 하나 만들 수 있나? 오케이. 만들고. 오케이. 예! 계세요. 네. 예, 계세요. 얘는 뭐 그냥 한 방이니까 마무리 때려버리고, 오케이. 야, 정말 뿌듯하다, 뿌듯해. 어, 나, 가-, 야, 얘 한번 잡아볼까? 백이십짜리인데? 음, 시도해봐. 어차피 뭐, 경험치, 기분 나쁘네, 이거. 발로 때려? 이십사 점 삼에, 십일 점 삼에, 노, 이십삼 점 칠에, 어, 나, 다음에, 다음에 봬요. 네. 넌 죽었다, 이제. 그걸 빡치게 만들어? 이십오 점 삼에 이제 머리 때릴 수 있어요, 머리. 마무리! 와, 이백 경험치. 얘는 그냥 잡으면 이득이야. 레벨 빨리 돼요. 이백이나 줘. 네 마리 잡으면 거의 거진 레벨업이야. 오케이. 아, 잠깐만, 잡지 말걸, 쟤. 어제 내려가서 또 잡았어야 되네? 왜 잡으라고 한 거예요? 밑에 또 있는데. 예? 나 브이아이피 keycard 없지? 아, 잡지 말걸. 아, 아래 또 있네. 아, 이거 손해인데. 빵을, 아, 줄리엔, fish and chips라고 들어봤습니까? 이거 하나 먹을까? 아, 맞아. 키 없지, 맞아. 음, 그냥 아무거나 먹고 그냥 샐러드 하나 먹어요. 건강상. 잡아. 오케이. 마무리합시다, 얘. 음, 빠세! 이십육 점 오에 십오 점 삼, 이십팔 점 육에 이제 육십사 점 구 남았어요. 이걸로 안전하게 이십사 점 일. 이제 머리, 오케이, 놓침. 끝! 끝! 오케이. 이백. 레벨업. 오케이. 명중, 명중. 무조건 명중이야. 오케이. 어, 계세요. 어. 음, 아, 브이아이피 keycard 나와줘야 되는데. 브이아이피 keycard. 여, 여기 방에 나오려나? 오십오짜리니까. 오십이 점 구에 십삼 점 이. 그냥 뭐 끝이지. 와, 확률 게임 봐라, 이거. 끝이지. 오케이. 이제 이거 하나 쓰자. 쓸 때 됐다, 이거. 하나 쓰고요. 어차피 하나 더 있으니까. 뭐 끽해봐야 뭐 안 죽겠죠. 이십 층밖에 안 남았는데 죽겠어요. 그죠? 오케이.
어, 브이아이피 keycard 올라갔다 와. 그냥 바로 올라갔다 와. 음식 미리 다 만들어놔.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음식 다 만들어요. 필요한 거 다 만들어. 이거 만들고 이제 그냥 쭉쭉쭉 내려가는 거야. 쭉쭉쭉쭉쭉쭉. 그냥 쭉 내려가 그냥. 먹고 먹고 내려가 이제. 그냥 쭉 내려가 이제. 여기 올라올 필요가 없어. 이제 브이아이피 keycard 사라져도 상관없어. 이 그건 상관 있는데. 어, 그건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그건 좀 상당히 곤란한데. 그건 진행상 어 그건 있어. 어, 그건 있는 게 좋을 뻔했는데 어, 아, 괜찮아. 올라가서 자면 되니까 브이아이피 keycard 사라, 이제 사라지면 안 돼요. 사라지면 안 됩니다. 어, 사라지면 안 돼. 고쳐. 오케이, 한 번에 팔만 떨어졌어요. 어, 그렇지. 그래. 다시, 어? 원래 대형 응급도구는 돌아오는 거예요. 이 사람들아. 예? 아시겠어요? 원래 응급도구는 돌아오기 마련이에요. 야, 나 코인 아홉 개 있지. 야, 치료키 다 질러. 어차피 지금 음식 많고, 어? 안전하게 다 질러요. 지금 다 질러서. 아, 이런 쓰레기 같은 경우가 이거 소형 응급 하나 나왔어? 이거 좀, 이거 말이 안 되는데요? 그래도 이거 재료 나왔는데 괜찮아. 어, 이거 개 많이 만들 수 있잖아. 세 개 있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야, 이거 무조건 깨, 무조건 깨. 레벨업 하면서 내려갑시다. 오십삼 점 일 점 칠 남았어. 십 점 삼에 아, 마무리. 아, 마, 아, 잘못 눌렀어. 아, 아, 잘못 눌렀어. 아, 근데, 어, 이들. 아, 자꾸 왜 누, 저거 누르지? 이제 깰 수 있다는, 어? 흥겨움에 너무 나도 모르게. 아, 예세. 뭔 소리야. 나가면 맞는다 이건가? 들어오자마자 무슨 한 대 맞는 소리 났는데? 때리지 마라. 뭐야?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개 많아. 여유 부릴 때야 지금. 어제 십팔, 십팔 층이야. 얼마 안 남았어. 고지가 얼마 안 남았다 정말로. 어, 계세요. 어. 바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내려가는 거예요 지금. 방에 굳이 가서 아이템, 어, 계세요. 어. 얘네들 상대할, 와, 나이스. 응급도구까지. 바로 고치고, 오케이. 그냥 이제, 어? 어, 계세요. 얘네도 사람인데 살아야지. 사람은 아니고 좀비인데 얘는 잡아야 돼요. 못 내려가니까. 아, 마무리.
오케이. 야, 진짜 깼다 이거. 야, 한 판만에 깼어. 뭐? 아까 게임 시작할 때 보통 난이도 한 판만에 깰 수 있다니까. 뭐 물음표? 물음표 같은. 예, 내가 이거 하나 못 깨게. 예, 또 맞을 건가? 나가면? 어차피 지금 템 많고 치료키 개 많은데 그냥 나가. 어, 억울해도 맞고 나가 그냥. 어차피 안전하게 하자. 여기서 죽으면 내가 아까 호언장담했던 거 또 웃겠지 사람들. 안돼 안돼 안돼. 아, 걔, 와, 이것도 쌍으로 있네. 무섭. 아니, 학익진이야? 이것들 뭐야 얘네. 어? 이것들 여기서 학익진 펼치고 있네 이거. 어, 이렇게 쌍으로 나올 수도 있어? 쟨 너무 많이 됐는데 이거? 잠깐만. 든든히 먹고 싸우자. 든든히. 오케이. 든든히 먹으면서 음... 그냥 이거 때리고 구십이, 그 다음 높은 거 한 대 때리고 이십사에, 그 다음 높은 거 한 대 더 때리고 이십삼에, 그 다음 머리 한 대만 치면 게임 끝! 오케이. 얘가 은근히 데미지가 센데 불구하고 빨리 죽어. 그게 다행이야. 그게 다행이야. 오케이. 어, 어, 너도 계시고요. 어, 괜찮아. 이거 있으니까. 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야, 십 층 남았다. 이건 정말 못 깰래야 못 깰 수가 없어. 게임 그냥 끄지 않는 이상 못 깰 수가 없어. 정말로. 어. 깨, 어, 나이스. 어, 글레이버 한 번도 안 사라졌어요, 지금. 아, 한 번 사라졌었나요? 조용히 합시다. 못 본, 못 본 걸로 하자. 그거는. 우리의 고난과 역경은 없었던 걸로 생각하고 정말 진짜 매끄럽게 내려온 걸로 생각합시다. 오케이? 얘 잡고요. 놓침. 노, 놓침. 저, 저, 저기요. 예, 이걸로 높은 걸 때리자. 사십삼 점 사에 두 대 맞았고요. 사십육 점 육. 그래, 이걸로 한 대 쳐. 와, 나이스. 어, 계시고요. 음식. 음, 뭐, 어, 그냥 오늘은 우유가 먹고 싶은 날이네요. 우유도 먹고요. 야채도 챙겨줘야 돼. 가끔 썩은 것도 먹어주고요. 어, 좋아요. 오케이. 야, 대망의 오 층이다, 이제. 카운트다, 카운트. 카운트야, 카운트. 나이스. 어, 어, 계, 계세요. 어, 계세요.
어, 치명타 개세네. 조심하자, 조심해. 이제 치료키 못 만들어, 얘. 자야 된단 말이야. 어, 계시고요. 오, 얘 총 들는 거 봐. 건방지니까 죽이자, 얘는. 장난치냐? 그, 그게 장난감이야? 그거 함부로 들고 다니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거 장난, 위험한 걸 들고 다니네. 구십. 어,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이십사 점 칠에 이십오 점 육에 이십오 점 삼에 헤드샷! 헤드샷! 오케이. 좋습니다. 카운트 쓰리. 야, 다 먹어. 아, 맛있다. 아, 좋아요. 최고의, 최고의, 야. 됐어. 깨. 어, 나 순간 죽을 뻔했어. 쓰레기 음식 때문에. 됐어. 깼다. 우후! 아, 깼습니다. 야, 이럴 때 그거 들어야 돼. 어디 갔어? 음... 보통 난이도 한 판만에 깼습니다. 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엔딩 볼 때 필요한 건데 쓸모없는 거고요. 아, 정확히 한 판만에 보통 난이도. 아, 쪼꼬비님 백 개 팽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나갑시다. 아, 됐다. 보통 난이도 클리어했어. 한 판만에. 정말로. 이게 지금 엔딩 세 개 중에 한 개인데 자기는 내려왔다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내려온 게 아니야. 정신적으로 이제 좀 분열증이 생겼다는 엔딩이에요. 아마 내가 알기로는. 니키가 누군지도 모르고요. 네. 자, 이렇게 스카이힐 보통 난이도는 한 판 만에 바로 엔딩을 봤습니다. 정말 재밌었네요.